다기능 스테이크 그릴 및 파니니 프레스는 정말 훌륭한 주방 아이템이에요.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할 수 있어서 아침 베이컨부터 저녁 스테이크까지 여러 가지 메뉴를 소화할 수 있답니다. 이백이십 볼트 전압에 맞춰져 있어 전 세계 어디서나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화학 성분이 없어서 건강에도 안심이에요. 조리 후 청소도 간편해 바쁜 주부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제품 하나로 가족의 아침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보세요. 다기능 스테이크 기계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이 기계 하나로 스테이크부터 샌드위치, 버거까지 다양하게 조리할 수 있어 주방에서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특히 양면 조리가 가능해서 음식이 고르게 익고 조리 시간이 단축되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분리형 베이킹 트레이 덕분에 세척도 간편하니 주부들에게 정말 추천하고 싶습니다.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가정에서 맛있는 요리를 손쉽게 즐길 수 있게 해주는 훌륭한 기계입니다. 가정용 완전 자동 그릴 스테이크 기계는 요리의 혁신을 가져다주는 제품입니다. 이천 와트의 강력한 파워 덕분에 빠르고 균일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맛있는 스테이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법이 간단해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으며 양면으로 동시에 조리할 수 있어 시간 절약은 덤이에요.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할 수 있어 가족 건강에 신경 쓰는 주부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세척도 용이하여 사용 후 귀찮은 청소 걱정 없이 더 자주 꺼내 쓰게 될 것 같아요. 바베큐 샌드위치부터 스테이크까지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이 기계, 정말 멋진 선택이에요.